이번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어김없이 로스트아크 인게임의 금강선 디렉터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. 작년과 마찬가지로 가슴 뭉클해지는 감동적인 멘트와 함께 크리스마스 때 유저들의 자발적인 기부 캠페인을 언급하며 이전과는 다른 올해는 특별한 선물을 넣어주셨는데요. 무려 최초의 유물 등급 칭호인 크리스마스의 기적과 전설 랜덤 카드팩도 아닌 전설 선택 카드팩 하나가 그 보상입니다. 얻는 방법은 리아마을 열두 시 방향으로 가셔서 떠돌이 상인에게 근하신년 카드를 구매하고 환죽도에 가면 웨이를 만날 수 있는데 말을 걸면 카드를 주고 크리스마스의 기적과 전설 카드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얼마 전 크리스마스 때도 강선이 형의 멘트를 보고 울컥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어김없이 저희에게 큰 감동을 선사해 주시네요. 그러면 다들 영상 참고하셔서 이벤트 꼭 챙기시길 바라고 모두 올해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셔서 늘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